5년 생존율이 10%예요. 전 세계적으로 똑같아요. 근데 모든 췌장암을 뭐 이제 전공을 하는 사람들이면 다들 생존율이 너무 낮으니까 이거를 조금 더 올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다들 노력을 하는 거고요. 특별히 이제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더블 서바이벌 by 2030이라고 그래서 2030년까지는 우리 지금 현재의 췌장암 생존율을 최소한 2배로 늘리자라고 하는 미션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일을 진행을 하고 있죠.
스티브 잡스의 사망 원인이 된 췌장암은 암 중에서도 극악의 생존율로 악명을 떨치고 있지만 전 세계 의료계에서도 90년대와 비교해 이렇다 할 발전을 이루지 못하고 있다. 그런 와중에 2030년까지 생존율을 2배로 높이겠다는 강남세브란스병원 간담췌 클리닉 박준성 교수팀의 비전은 야심차다. 목표를 이루기 위한 이들의 전략은 무엇일까?
저희 그 선생님 중에 노성훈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노성훈 선생님이 이제 뭐 저 전공의 때나 그때 한 가지 항상 말씀하신 게 외과 환자는 외과 의사의 영혼을 먹고 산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과 최고로 수술을 해야 되는 거죠. 그 환자들한테는. 첫 번째는 이제 췌장암 환자들에 있어서 먼저 수술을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수술 전에 항암 치료를 하고 나서 수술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 병원에서는 수술 전에 이제 항암 치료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수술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병원에는 또 수술 중 방사선 치료를 할 수 있는 IORT 기계가 있거든요. 그 IORT 기계는 우리 병원밖에 없어요. 그래서 수술 중에 그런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다시 또 방사선 치료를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 수술 부위의 그 재발률을 조금 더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암 치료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제 nutrition, 그러니까 영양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잘 먹는 사람은 잘 안 죽는다고 하잖아요. 수술을 안 한 보통 사람들 같으면은 충분히 우리가 다른 고기를 먹거나 다른 걸로 해서 많이 먹을 수가 있는데, 수술을 하거나 그 항암 환자 같은 경우에는 식욕이 없기 때문에 조그만 양을 가지고 충분한 단백질 양을 먹어야 되잖아요. 적은 양에 아주 그 고농축으로. 근데 그 고농축으로 충분히 단백질 양을 먹을 수 있는 게 식용곤충이에요. 항암 치료 등을 하게 되면 잘 못 먹고 영양 결핍이 되면 오히려 더 생존율이 더 안 좋아지셔서 영양을 개선을 시키고 더 잘 먹이기 위해서 우리가 그 식용곤충을 이용을 해서 그런 환자들에서 nutrition 영양을 향상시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어떤 회사들하고 이제 같이 연관을 해서 그 항암 환자에 맞는 췌담도암 식사를 만들어서 이제 환자들하고 같이 임상 연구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하나의 일련의 그런 더블 서바이벌 by 2030이라는 그 미션 안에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1cm 미만의 췌장암은 조기 췌장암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1cm 미만의 췌장암은 5년 생존율이 사실은 한 80%, 90%까지 돼요. 그러니까 아주 초기에 췌장암을 발견을 하면 그만큼 생존율이 훨씬 더 좋은 거죠. 다른 암처럼. 그 바이오마커라는 거는 이제 조금이라도 더 빨리 조기에 췌장암을 좀 어떻게 하면 빨리 이제 발견을 할까라고 이제 고민을 하는 거고요. 피에서는 여러 가지 뭐 바이오마커들, 우리가 하고 있는 바이오마커들, 그 다음에 뭐 또 다른 회사랑 저희가 같이 협력 관계에 있는 다른 회사랑 같이 하고 있는 뭐 liquid bio 액체 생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주 조기에 췌장암을 발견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항암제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 원래는 이제 오가노이드가 나오기 전에 이제 PDX라 그래가지고 환자 몸에서 환자의 암 조직에서 그 조직을 떼어낸 다음에 그거 이제 면역 결핍이 된 생쥐에다가 그거를 심고 나서 거기에서 이제 자라게 해요. 한 100마리가 자라잖아요. 그러면 100가지 약을 쳐가지고 실험을 해서 그럼 100마리 중에 효과적인 거를 두세 마리를 이렇게 골라내서 그 약을 항암 환자한테 적용을 하면 그게 이제 수술 전에, 그러니까 뭐 항암 치료 전에 치료의 반응을 좀 쉽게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라는 이제 개념이거든요. 근데 이제 PDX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만들어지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성공률이 30, 40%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더 확 단축을 하기 위해서 환자들에서 직접 만든 환자들 췌장암에서 직접 우리가 이제 세포들을 췌장암 세포를 구한 다음에 그거를 직접 기르는 작업이 있는데, 그게 이제 오가노이드라고 하는 건데, 그 오가노이드를 하게 되면 실제적으로 사람하고 똑같은 그 췌장암 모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항암제 개발이나 그런 것들이 훨씬 더 기간이 단축되는 거죠. 오가노이드는 만들기도 되게 좋고 만들기도 쉽고 분리기도 되게 쉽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라는 환자의 조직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다 이제 하면 한 100가지 약을 충분히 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A라는 환자는 한 일주일에서 열흘만 기다리면 어떤 항암제가 내가 잘 듣는지를 알 수 있고 그거에 대한 항암제를 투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개인 맞춤형 치료가 충분히 가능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A라는 환자랑 B라는 환자랑 C라는 환자는 똑같은 췌장암이지만 A 특징이 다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그러면 A라는 환자는 뭐 A prime이라는 약이 다 들 수 있고, B라는 환자는 C의 환자한테는 잘 들었는데 B 환자한테는 안 들을 수가 있고, 그런 것들을 미리 저희가 좀 예측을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말을 하는 거죠.
박준성 교수가 이끄는 강남세브란스병원 췌담도 클리닉은 수술 전 항암 치료 및 수술 중 방사선 치료 등으로 수술의 효과를 최대한 끌어올리는 것을 시작으로 미션을 실현해가고 있다. 또한 환자 영양 개선을 위한 식이 개발, 췌장암 조기 발견을 위한 바이오마커 개발, 항암제 개발 및 개인 맞춤형 치료를 위한 오가노이드 활용 등 미래의 새로운 치료 프로토콜이 될 방법들도 연구 중이다. 이러한 노력이 2030년까지 맺을 결실을 기대해보자.
옛날에도 수술을 못하는 환자들이 되게 많았는데 최근에는 항암 치료가 되게 많이 발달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수술을 못했는데 항암 치료를 하고 나서 수술을 하는 경우가 종종 생겨요. 실제로 보면은 췌장암에서도 충분히 5년 이상 생존하신 분들이 적지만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게 5년 이상 무병 생존을 하는 게 뭐 로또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로또를 사야지만 로또에 당첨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희망을 잃지 않고 그 주치의랑 상의를 하셔서 치료 방침을 정하고 치료에 잘 따르신다면 충분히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